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오! 아, 그래도 끝까지 해주는 거 좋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자, 서로 콜 플레이 많이 말들 해주시면서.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나이스 리턴. 자, 쉽게 쉽게. 잘 줬다. 오, 나이스. 오, 수비고. 좋아, 좋아. 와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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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코너 잘게요. 코너. 코너, 코너. 오, 잘 줬다. 오, 예. 자, 옐로우 스로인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침착하게. 자, 힘들어도 다 같이 뛰셔야 좀 덜 힘들어. 나이스 콜. 자, 오비입니다. 오, 패스. 패스하면 오비야. 패스하면. 마무리 했어야 돼, 마무리. 자, 해당 위치에서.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 줬으면 득점인데. 까비, 까비. 자, 또 만들면 돼요. 자, 잘하고 계십니다. Good. 아, 동현씨 왜 또 따져? <laughs> 맞다니까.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이 다음에 아웃되면 블루팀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Nice.
나이스.
자, 아, 수비고. 자, 코너예요, 코너. 자, 코너까지 하고 blue팀 교대할게요, 키퍼. 자, blue팀 키퍼 한번 교대하시겠습니다. 바로바로 하실게요, 바로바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오.
온다.
아, 전환 good. 아, 압박 좋아요.
재훈이 봐, 재훈이 봐.
오, 수비 nice.
재훈이 봐. 재훈이 내려줘. 내려줘.
아, yellow 수비 좋습니다, 지금. Nice, nice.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좋다, 좋다. 다시 와준다. 와, 잘했어.
아이고, 예. 아이고. 자, yellow 스로인으로 진행할게요, 스로인. 자, 괜찮아요, 괜찮아. Nice, 한 번 더. Yellow. 살았어요, 살았어. 안 나왔어. 끝까지. 우와. 자, 이번엔 blue 스로인. 터치 하셨나요? Blue, blue. Blue, blue 스로인.
내줘.
오, 조심, 조심. 됐다. 자, 오, 까비, 까비. 아, 근데 좋았습니다. 자, yellow 스로인.
아, nice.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압박 좋아요. 저렇게 수비 자리만 잡아주셔도 돼요. 좋습니다.
Good.
오, 뭐야? 오, 어이구, 어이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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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볼. 몸이 늦게 들어갔어. 고의로 하신 건 아닌데. 자, 준영 씨 괜찮으세요? 네, 해당 위치에서 할게요. 자, 몸이 늦으시면 빼주셔야 됩니다. 다칠 수 있어서 그래. 오, 수비 nice.
재현이 왼쪽 왼쪽. 드리블하지 말고. 그렇지.
Nice 킥. 좋아.
인밤 나티.
자, blue.
Blue ball이래. 우리 볼.
스로인.
김범이가 앞으로 가줘. 상대가 저쪽 5번 자리.
아, nice 헤딩. 한 번 더.
아, 딱 이런 느낌. 좋다. 세워도 돼. 너무 세워도 돼. 요한이 움직이고.
오. Nice. Nice. 자, 코너 차겠습니다. 코너. 오. 까비 압박 좋았어요. 오, nice 코.
뒤에 있다.
자.
뒤에 있어. 쏘리. 인방이만 맞다. 쏘리.
끝까지 좋아. Nice. 자.
아이고, 뭐야 이거. 뒤로 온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가자, 좀 올리자. 한입 보인다. 아, 좋다. 오비에요. 잘 봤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 아웃되면 blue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침투만 조심. Nice. 좋아. 내렸다가.
오.
죄송합니다.
자, blue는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대할 겁니다.
아니, 뒤로 거쳐가.
아이고, 예. 자, blue팀 키퍼 한번 교대해주세요.
5만.
네, 바로바로 할게요.
가운데.
영환이 압박 좋아.
자, 프리킥, 프리킥. 봤어요, 봤어요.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불면하는 거야, 불면.
좋아, 아빠. 13번, 13번, 13번. 중앙 내가 볼게. 사이드 와줘.
괜찮아. 자, 발 늦었어요, 발 늦었어. 자, 옆쪽에서 해당 위치에서 자, 불면은 차시면 됩니다. 좀 더, 좀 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볼 옆으로. 옆으로. 아니, 아니, 이쪽, 이쪽. 오케이, 차겠습니다. 아, go go. 마무리 좋아, 괜찮아. 자.
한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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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준이 줘, 한준이 줘. 한준이 줘. 안돼, 가까워. 움직이면서 맞아. 아니, 롱, 아니, 아니, 뛰어, 뛰어.
오.
잡아야, 잡아야, 잡아야 돼. 천천히 해라. 걷어도 돼. 옆으로 보내. 난 잘했어.
자, 코너 차겠습니다. 코너.
맨 잡아, 맨원, 맨원. 라인에 2명 쓰고 나머지 다 맨. 여기 가운데. 자기 번호 맨투맨.
오, 살았어, 살았어. 자, 끝까지. 자, 한 번 더 코너킥 차겠습니다.
강덕 뒤에 잡아. 붙인다, 붙인다, 가까이 붙인다.
나이스. 자, 마무리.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살게, 한 번 더. 아, 그래도 good play. 자, 좋아요. 와, 마무리. 자, 또 살아있어요. 자, 옐로 스로인.
나이스 아빠.
Good. 주고 가도 돼요. 네, 주고 가도 돼요. 자, good.
Good, good. Nice 아빠, 나이스 아빠.
아, 수비 나이스. 아이고, 자. 자. PK, PK.
그래, 네가 못한 거 마무리 지어라. 네가 못 넣으면 돌아오지 말고. 못 넣으면 그대로 그냥 나가 경기장.
자, 만드신 분이 차도 되고 자유입니다. 자유.
아, 근데 수봉이가 잘해?
제가 불면 차시면 돼요. 불면.
넣을 거니까.
자, 키퍼는 라인에 위치해 주시면 돼요. 라인에. 자, 불면 차겠습니다. 불면. 아, 나이스 마무리. 자, 키퍼 교대할게요. 블루팀도 키퍼 교대하고 중앙 시작하겠습니다. 자, 종료 3분 남았어요. 3분 또 넣으면 돼요.
재훈이.
오, 나이스 골. 자, 한번 이어서 할게요. 이어서. 자, 중앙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압박 좋아요. 오, 압박 나이스. 자, 끝까지 좋다. 아, 예, 가비, 가비. 블루 스로인. 오, 발 높아. 자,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자, 그만 좀 손 드세요. 제가 불면 하는 겁니다. 불면. 자꾸 따지지 마세요. 계속 따지지 마세요. 자, 자, 마무리.
여기 주지. 여기 주지.
아, 나이스 플레이. 자, 끝까지. Good, good. 마무리 good. 자, 종료 1분 남았습니다. 라스트 1분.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압박 좋아요. 압박 할 거면 같이 끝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어, 나이스. 까비, 까비. 자, 옐로우 스로인. 자, 옐로우 하나 더 넣을 수 있어요. 지금 시간 충분해요.
자, 뺏겨도 뺏겨도 끝까지. 자, 바로. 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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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그대로 그냥 계속 하세요. 그대로. 어드밴테이지. 자, 아직도 살아있어요. 자, 시간 있어요. 역습할 수 있어요. Nice. No offside. 그대로 그대로. 자, 마무리까지. 오. 자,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이고. 쿼터 마치겠습니다.